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관기에 박영수 특검 앞에서 그 분노와 정의로운 분노 때문에 참 많이들 오셨습니다. 그런데 참 우리 여기 모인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 토요일 날 20만 30만 대규모 우리 국민 집회 덕수궁 대화문 앞에서 성공시켰습니다. 또 일요일 날 손석희 집 앞에서 생각보다 매우 많은 분들이 자발적으로 또 찾아오셨습니다. 분명히 오늘 참석하신 분들 중에 손석희 일요일 집 앞에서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국민들도 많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틀 만에 화요일 날 또 이 박영수 특검 앞에 이 차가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수천 명의 국민께서 모이셨습니다. 저는 이 탄핵 폭동 사태의 국민적 진압이 반드시 성공하리라는 것을 확신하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국민들의 뜨거운 애국의 열정과 에너지 때문입니다. 이 박영수 특검, 우리는 오늘 이 박영수 특검, 이 건물에 독사처럼 또아리를 틀고 있는 박영수 특검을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박영수 특검은 시작부터 위헌 위법입니다. 특검법에 의하면 특검의 추천은 집권 여당, 야당이 동수 추천에 의해서 추천을 하고 대통령이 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소위 최순실 특검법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더불어민주당하고 국민의당이 추천한 박영수 후보를 대통령이 특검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것부터가 특검법 위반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특검이 가능하게 됐는가? 바로 이 새누리당 쓰레기 같은 정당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태극기 집회를 계속하고 있는 국민들이 우리 현재까지 힘으로 이렇게까지 고생을 안 해도 됩니다. 새누리당에 목숨을 걸고 대통령과 정치적 명운을, 운명을 함께하겠다. 우리는 목숨을 걸고라도 탄핵을 막아내고 기각시키겠다. 이런 각오를 갖춘 새누리당 국회의원이 100명 아니 50명이라도 있었고, 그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서 싸웠으면 이 싸움은 여기까지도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 정의당 이 자들을 절대로 용서할 수 없지만 동시에 임명진과 최원태의 새누리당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박영수 특검과 4인의 특검보 20명의 파견 검사들을 규탄하고 있지만 그에 상응하게 집권 여당이 대통령과 정치적 책임을 함께하고 정치적 생명을 함께해야 되는 집권 여당인 새누리당을 동시에 규탄하고 응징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잘못된 특검은 이 이상한 특검입니다. 사람이 들어가기만 하면 나오질 못합니다. 다 구속입니다. 다 구속.
맞습니다.
딱 한 사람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만 구치소 그나마 들어갔다가 겨우 풀려나왔습니다. 나머지는 다 구속입니다. 우리들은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접하지만 죄가 뭔지도 모릅니다. 김기춘 실장, 조윤선 장관, 그 죄가 뭔지도 모릅니다. 근데 다 구속입니다. 구속영장 발부하고 서울중앙지법에서 구속영장 나오고 바로 발부돼서 다 구속당합니다. 구속돼 있는 사람한테도 또 체포영장을 보냅니다. 구속돼 있는 사람 체포하고, 구속돼 있는 사람 또 체포하고, 구속돼 있는 사람 또 체포하고, 이게 도대체 뭐 하자는 겁니까? 박영수 씨가 국민들에게 검찰권을 이따위로 수행하면서 너희들이 검찰이냐 특검이냐! 우리들은 아직까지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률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솔직한 심정은 가로수 현관을 때려부수고 들어갔어. 박영수의 목을 끌고 내려왔어. 이 현장에서 우리의 주먹과 발로 응징을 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솔직한 우리 대한민국 나라를 우리 목숨을 바쳐서 사랑하고 나라를 지키려는 우리 국민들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이번에 고영태, 불과 지난주에 고영태 녹취록이 나왔습니다. 고영태와 김수영 간 2000개의 녹음 파일하고 29개의 녹취록이 나왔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 국민들은 아직까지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 그 자료를 누가 갖고 있었냐? 2016년 11월 초, 작년 11월 초 검찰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료 역시 박영수 특검도 갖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씩 정신을 차리기 시작한 일부 언론들에 의하면 박영수 특검은 고영태를 긴급체포 구속해서 수사하지 아니하고 특검 건물 밖에서 고영태와 만나면서 또 무슨 사건을 기획 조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특검 검찰입니까? 조폭 쓰레기 양아치입니까? 고영태 그의 돈을 갈취할 목적으로 재단을 장악하기 위해서 최순실 몰래 최순실에게 불리한 자료들을 모으고 영상 자료를 모으고 그것을 허위 조작 왜곡 과장하면서 TV조선 JTBC에게 자료를 넘기면서 이 사건을 기획을 했습니다. 그 자료를 검찰과 특검은 정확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영태의 죄는 묻지 아니하고 고영태의 일방적인 허위 진술에 근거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없는 죄를 만들어 씌우기 위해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것이 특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특검을 도저히 인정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련된 근거 법률, 범법에 의해서 제가 정확한 특검에 대한 성격 규정을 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여적 특검입니다. 왜냐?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김정일이한테 물어보고 북한 인권 결의안 포기했습니다. 그게 바로 여적입니다. 박지원이 국민 세금 몰래 퍼주다가 그것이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위협할 핵과 미사일로 전용될 줄 알면서도 그 돈을 퍼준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적죄입니다. 그 문재인과 박지원과 뜻을 같이 하면서 자유통일 정책을 수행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없는 죄를 씌워서, 누명을 씌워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인용을 가져와서 박근혜 대통령을 정치적으로 제거하려는 목적으로 이 특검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적 특검입니다. 그래서 여적죄는 사형이기 때문에 여적 특검은 사형돼야 하고 박영수는 사형돼야 하고 사인의 특검은 사형돼야 하고 20인의 파견 검사는 모두 사형돼야 하는 것입니다. 구호를 세 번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박영수를 사형시키자!
박영수를 사형시키자! 박영수를 사형시키자!
사형시키자!
예, 감사합니다.